누가복음 2장 10절에서 14절 말씀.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놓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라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성탄절이자 2011년 마지막 주일이기도 합니다. 한 해를 마감하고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시는 여러분들 가정 위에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시던 날 하늘의 천사들이 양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알리면서 큰 기쁨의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그렇게 전했습니다. 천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온 세상에 가장 기쁨의 소식인 것을 선포해 주었습니다. 기쁨의 소식, News of joy. news라고 하는 말은 사실을 사실대로 보도하는 것이 뉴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탄생은 신화가 아니고 역사상에 실제로 이루어졌던 역사적인 사실, 그 뉴스를 전해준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아무리 기쁨이라고 해도 상대적이에요. 늘 상대적입니다. 저는 풋볼을 잘 보지 않습니다만 우리 아이들은 풋볼을 좋아해요. 그래서 어저께 달라스 팀하고 필라델피아 팀이 풋볼 경기를 했는데 달라스 팀이 졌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 생각을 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이겼으니까 기쁨의 소식이죠. 그런데 달라스는 졌으니까 슬픔의 소식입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이에요. 우리 자녀들이 잘 되고 좋은 학교에 들어가면 그 들어간 부모들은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그 학교에 떨어진 부모님들에게는 슬픔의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절대적인 기쁨이라는 게 없어요. 늘 상대적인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은 우리 모두에게 영원한 기쁨의 소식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이 기쁨이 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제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어두운 역사 가운데 오셨기 때문에 기쁨의 소식이 됩니다. 오늘 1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신 시대를 가이사 아구스도 시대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역사상으로 가이사 아구스도는 옥타비우누스예요. 그래서 시저가 죽은 다음에 안토니우스와 또 안토니우스의 연애하던 그 여인 클레오파트라, 이집트의 여왕이죠. 그래서 안토니우스와 이집트의 여왕인 그 클레오파트라가 연합을 하게 돼요. 연합군을 이끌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옥타비우누스가 악티움 해전이라고 하는 곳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의 새로운 황제로 등극을 하게 됩니다. 그 인물이 바로 아구스도입니다. 아구스도는 무력으로 세계를 정복해 나가는 일을 통해서 많은 지역들을 로마의 통치권 하에 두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의 최강의 시기가 시작될 뿐만 아니라 팍스 로마나라고 하는 말이 이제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에 반해서 로마의 힘에 의해 정복을 당한 민족들은 노예적인 삶과 공포와 치욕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아구스도는 호적령을 내리게 되죠. 호적을 다시 하라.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을 계산하는 겁니다. 또 얼마나 많은 세금을 거두어 드릴 수 있는가, 이 세수를 위해서 이 목적으로 호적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젊은이들은 속절없이 군대에 가서 죽음으로 돌아오게 되거나 백성들은 많은 세금을 내어야 하는 어려움의 시기였습니다. 또한 설상가상으로 계속되는 흉년과 가뭄으로 경제가 몹시 어려웠던 시기로 역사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가난과 정신적인 공허함에 빠지고 그래서 메시아를 더욱 갈망하였던 시기였습니다. 참으로 어둡고 암울하며 내일에 대한 소망이 캄캄하였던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처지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은 자들과 같은 처지였습니다. 그들에게 말씀이 사라진 지가 오래되었고 저들의 삶은 말 그대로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삶이었습니다.
양에게 목자가 없다고 하는 것은 어두움이요 죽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양은 스스로 제 갈 길을 알지 못합니다. 먹을 풀과 마실 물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몸을 방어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길 잃고 헤매다가 굶어 죽게 되고 병들어 죽고 낭떠러지에 떨어져 죽고 맹수에 잡혀먹는 운명에 처하게 됩니다. 바로 이러한 모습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정황이었습니다. 로마의 아구스도 시대는 팍스 로마나를 외치던 시대입니다. 로마를 상징하는 독수리 깃발이 로마의 식민지 땅 곳곳에 휘날리며 로마의 평화, 로마의 평화 외치고 다녔습니다. 평화의 구호는 요란했지만은 그 땅에 진정한 평화는 없었습니다. 물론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기득권을 가진 계층들에게는 평화스럽게 여겨질 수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억압과 경제적인 수탈, 그리고 종교적인 정죄를 당하며 삼중고에 시달렸던 대다수의 백성들에게는 일용할 양식을 걱정하며 살아가야 했던 절망의 시대이고 죽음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성경 역사를 보면 세상이 어둡고 고통과 신음으로 가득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 시대의 역사에 개입을 하십니다. 그 고통과 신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핍박과 고통이 심하여 그들의 신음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밤이 깊어지고 새벽이 가까이 오면 동이 트는 것입니다. 어두움의 고난의 시기에 항상 하나님의 구원의 시기가 가까웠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때가 바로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절망과 억압과 거짓과 폭력이 난무하였던 시기, 괴로움과 고통의 신음이 하늘에 사무쳤던 그 어두운 시기에 예수님은 오셨습니다. 11절에 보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슬픔과 절망과 고통이 지배하던 그때, 그 오늘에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쁨의 소식입니다. 방송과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화려한 성탄 장식과 캐롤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서도 우리 마음속에는 눈물이 있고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이러한 고통과 절망의 마음에 오늘 주님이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우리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에게 참 기쁨의 소식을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탄은 여러분의 삶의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즐거움, 기쁨의 소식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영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기쁨의 소식은 예수님이 구유에 오셨다고 하는 사실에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또한 모든 여관 주인들에게 그 거절을 당했습니다. 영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으로 오셨지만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 구유만이 그가 누일 수 있는 유일한 장소였습니다. 이 세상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아무도 영접해 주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구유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의 일생의 삶도 사람들에게 환영받지 못했습니다. 너무나 고단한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깃들일 곳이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는 영접받지 못하는 구유의 삶을 살아갔던 인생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천한 삶을 살으셨기에 그 주변에는 왕족이나 귀족이나 학자나 정치가들이 모여든 것이 아니라 늘 소외되고 힘이 없었던 병든 자들, 세리와 창기들이 예수님의 친구였습니다. 오늘의 본문에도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듣게 된 사람은 들녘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낮에는 부지런히 양들에게 풀과 물을 먹이고 밤에는 혹시 맹수들이 그 양들을 잡아갈까봐 양들을 지키는 험악한 세월을 숨가쁘게 살아가는 아무 힘이 없던 민초와 같은 인생들이었습니다. 오늘 그들에게 천사가 기쁨의 소식을 전하여 줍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노래의 의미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영광은 로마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 영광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세상 나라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입니다. 참 평화는 로마의 평화 팍스 로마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평화 팍스 크리스티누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즉 세상 나라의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평화인 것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높은 자들에게 알리지 않으시고 낮고 천한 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낮은 자리에 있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를 만나는 기쁨의 소식을 갖게 하셨습니다. 이 세상 나라가 가져다주는 이 땅의 영광과 평화는 최고의 영광도 아니고 평화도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께서 하늘에서 가져오신 그 영광과 평화만이 최고의 영광이요 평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영광과 평화를 참 마음으로 기뻐하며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리는 자들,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평화와 즐거움이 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낮은 자의 삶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이 진실하고 겸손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의 모습입니다. 온갖 세상 욕심으로 가득 찬 마음이 아니고 헛되고 거짓된 욕망을 버린 사람입니다. 자신을 돌아보며 가슴을 치고 회개할 줄 아는 겸손한 영혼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구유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낮고 천한 보잘것없는 우리들이지만은 주님을 영접할 수 있는 큰 축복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 겸손히 나의 마음을 비울 때에 하늘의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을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구주를 영접하시고 여러분의 마음에 기쁨의 소식으로 가득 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예수님이 기쁨의 소식이 되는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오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10절에 보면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분의 높음과 낮음이 없습니다. 인종과 혈통과 피부와 언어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30절 31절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라고 시므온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탄은 모든 세계 만민을 다 사랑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고 구원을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오신 기쁨의 소식입니다. 오늘날 문명의 발달로 인해서 타락과 음란과 퇴폐의 바벨탑을 건설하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많은 무리들이 세상에 난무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기쁨의 소식을 전할 수 있다고 하는 것 또한 우리에게 주신 기쁨의 소식입니다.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요, 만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주님을 힘있게 외칠 수 있는 아름다운 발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간 세상에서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이 당하는 그 아픔, 그 한을 누가 담당하며 누가 위로해 줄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대행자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몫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이 시대의 온 백성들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 속에 나 자신을 참여시킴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쓰임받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러한 성탄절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간단히 시귀를 하나 써봤어요. 당신은 한겨울에 오신 하늘의 기쁨이셨습니다. 마구간 말구유에 눈 내리듯 그렇게 고요히 오신 당신은 겨울에 오신 기쁜 소식이셨습니다. 당신은 겨울에 오신 사랑이셨습니다. 고통당하는 이들과 함께 아파하고자 몸소 십자가를 지신 당신은 겨울에 오신 거룩한 사랑이셨습니다. 당신은 겨울에 오신 평화의 왕이셨습니다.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는 거친 들판으로 오시는 나의 왕, 내 영혼이 당신의 오심을 기뻐하나이다. 아멘. 어두운 시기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절망과 어려움과 경제적으로 또한 신음하는 이러한 때 우리 주님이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오셨습니다. 오늘 구유와 같이 누구든지 경배할 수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을 가지시고 주님을 영접하는 기쁨의 소식이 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만민에게 주신 기쁨의 소식을 통해서 구원받은 은혜를 감사하시며 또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기쁨의 발, 아름다운 발, 이 세상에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귀한 우리의 지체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기쁨의 소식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주님을 성탄절에 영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모시고 기쁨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기쁨의 구원의 소식을 우리가 전하는 복된 아름답고 귀한 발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우리 성가대가 칸타타를 준비했기 때문에 우리 칸타타를 통해서 또 기쁜 소식 전하자는 제목으로 우리 칸타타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